ezHMI LCD 제품은 serial로 제어 가능한 고성능 산업용 LCD입니다. 내부에 백이십팔 메가 메모리를 내장하고 있고요. 자체적으로 고성능 LCD 전용 제어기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마이크로 프로세서에서 제어하는 것보다 굉장히 고속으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한번 볼게요. 이 제품은 터치가 없는 모델도 있고요. 정전식도 있고 뭐 감압식도 있습니다. 이 제품에 사용 가능한 이미지 포맷은 제이피지, 피엔지, 비엠피 이 세 가지가 지원이 가능하고, 아무래도 선명한 화질을 넣으려면 피엔지나 비엠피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십육 비트 이미지 포맷으로 넣으면 되고요. 엠피쓰리 오디오 출력 가능합니다. 그리고 TrueType 글꼴을 지원 가능하기 때문에 윈도우에 설치된 뭐 일반적인 TrueType 글꼴 바로 LCD에 넣어서 사용 가능하고요. 다국어 당연히 가능합니다. 뭐 영어, 뭐 한국어 다 되죠. Lua 스크립트라는 게 있는데, 요 스크립트는 요 제품의 개발 환경인 예, 요 VisualTFT 개발 환경에서 외부의 컨트롤러 없이도 자체적으로 스크립트를 가지고 웬만한 로직은 다 구현이 가능합니다. 요거는 나중에 VisualTFT 설치하고 나서 개발할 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두이노, 뭐 Cortex 엠 제로, 엠 쓰리 당연히 이런 마이크로 프로세서 연결 가능하고요. ezHMI의 가장 큰 특징은 굉장히 생산성이 좋다는 거예요. 나중에 개발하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쉽게 구현이 가능합니다. 요 LCD에 부착된 요 device, 그러니까 peripheral들을 보면 SD 메모리가 달려 있는데 요 마이크로 에스디예요. 여기에 펌웨어 다운로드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LCD에서 뭔가 데이터를 CSV 파일 포맷으로 저장해서 뭐 logging을 할 때 사용할 때 좀 유용하겠죠. 알티씨가 기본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부저하고 스피커 아웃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엠피쓰리로 뭐 출력을 한다든지 혹은 비품을 부저로 낸다든지 이런 기능 가능하고요. 이쪽 유아트는 데이터 in out을 가지고 외부 마이크로 프로세서나 피씨하고 연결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이십팔 메가비트 내부 메모리가 있다고 했는데 이걸 사진으로 따져보면 이 제품은 팔백에 사백팔십 해상도예요. 십육 비트 이미지, 십육 비트, LCD 자체가 십육 비트 알지비입니다. 알지비 오육오 포맷입니다. 요걸 그림으로 따져보면 한 백팔십 장 정도의 이미지를 가지고 이미지를 요 LCD에 저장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펌웨어 다운로드하는 방법은 양산할 때는 마이크로 에스디 메모리에 넣어서 하는 게 좀 편리하고요. 개발할 때는 메모리 뺐다 꼈다 옮기기 힘드니까 유아트 통신을 통해서 펌웨어를 직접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다른 장비는 필요가 없어요. 개발 생산성, 비주얼 환경에서 모든 유아이를 직관적으로 개발할 수 있기 때문에 개, 개발 생산성이 굉장히 좋아요. 한번 나중에 써보시면 알게, 써보시면 압니다. 뭐 요거는 요 엘씨디하고 피씨하고 연결하는 방법인데요. 여기 보시면 요런 어댑터 보드가 있습니다. 이 어댑터 보드에는 전원 스위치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전용 케이블로 엘씨디하고 어댑터 보드를 연결을 하시고, 그 다음에 피씨하고는 개발할 때 필요한 거죠. 피씨하고는 이런 유에스비 투, 뭐 알에스 이삼이 이런 케이블을 가지고 연결하면 되고요. 이쪽 전원 공급 이쪽은 외경 오 점 오, 내경 이 점 일에 오 볼트에서 삼십육 볼트, 이 암페어 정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개발을 할 때 피씨하고 통신만 할 거면은 알에스 이삼이로 개발을 하는 게 좋은데, 나중에 에스티엠 삼이나 다른 마이컴하고 연결할 때는 티티엘로 해야 되겠죠. 이 제품은 뭐 스위치로 하면 좋은데 그렇게 되어 있지는 않고, 요 제이 파이브 여기를 저항을 쇼트시키면 이제 티티엘이 되고요. 저항을 떼내면 알에스 이삼이 통신 레벨이 됩니다. 예, 요거는 제품마다 조금씩 틀려요, 사실은. 요거는 칠 인치 모델일 경우에 이렇게 됩니다. 요런 설정 방법은 제품을 구매하시고 문의를 하시거나 매뉴얼을 보시면 요 티티엘과 알에스 이삼이 레벨 바꾸는 방법은 잘 나와 있습니다. VisualTFT 설치하는 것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설치하는 방법은 요 코딩 카페, 저희가 운영하는 카페인데요. 여기 들어오시면 왼쪽에 HMI LCD의 자료실 들어가시고 맨 앞으로 오시면 여기 VisualTFT 요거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요거 누르면 됩니다. 간혹가다 저희가 에프티피 서버가 용량이 작기 때문에 이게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쪽 이메일로 요청을 해주시면 되세요. 지금도 좀 잘 안 되네요. 저는 바탕화면에 이미 다운 받아 놓은 게 있네요. 요걸 가지고 한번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하는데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바탕화면으로 가겠습니다. 예, 요 다운로드 받은 거를 윈도우즈 텐에서는 반드시 설치 경로를 C 드라이브 루트에 설치하는 게 예, 좋습니다. 안 그러면은 간혹가다 에러가 좀 나거든요. 어, 설치부터 해보겠습니다. 예, 설치 언어는 English 선택해 주시고요. 예, 계속 중국어로 나오긴 하는데 설치할 때만 이렇습니다. 예, 예 선택하시면 되시고, 예, Accept. 예, 여기에서 설치할 때 여기를 반드시 C 드라이브 루트로 선택을 해 주십시오. 네, 시간이 좀 걸리네요. 제 피씨가 노트북이라 속도가 좀 느리네요. 설치가 끝나고 나면 한글 폰트하고 이런 부분들을 패치를 해 주셔야 되는데, 그것도 아까 저희가 운영하는 카페에 보시면 카페의 자료실에 들어가 보시면 예, 여기 TrueType 폰트하고 다 올라와 있거든요. 예, 요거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되시고, 아직 설치가 진행 중이네요.
네, 설치가 끝났습니다. 여기서 실행을 하지 마시고 finish를 하신 다음에 요 VisualTFT 케이오알이라는 이런 걸 카페에서 다운 받으신 다음에 요걸 카피를 하셔가지고 설치 폴더로 가십시오. 그러면 아까 Visual 티에프티에 설치를 했죠. 예, 여기에 overwrite를 합니다. 예, 다 덮어 쓰시면 되시고요. 네, 이제 됐습니다. 이제 Visual 티에프티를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됐네요. 요거는 제가 지금 미리 만들어 놓은 프로젝트인데요. 예, 처음부터 한번 해보기 전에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예, Visual 티에프티를 실행을 시키시면 엘씨디에 매번 다운로드 받아가면서 개발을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예, 이 제품에는 예, 시뮬레이터라는 걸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뮬레이터를 사용하면 엘씨디에 다운로드 하지 않고도 완벽하게 동일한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Run Simulator를 실행을 하시고, 예, 시뮬레이터 실행을 하면 컴파일부터 진행을 하기 때문에 처음엔 시간이 좀 걸려요. 예, 컴파일이 끝났는데도 지금 제가 화면을 녹화하면서 하니까 예, 떴네요. 예, 저희가 요번에 VisualTFT 설치를 하고 요 화면을 동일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버튼 컨트롤에 들어가서 요거는 체크 버튼이죠. 예, 요런 예제들을 요런 예제들을 직접 하나하나 만들어 볼게요. 예, 움직이는 지아이에프도 예, 가능하죠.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쓰는 요 그리드죠. 테이블에다가 데이터 넣는 겁니다. 네, 설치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VisualTFT 상에서 어떻게 구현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